안녕하세요. 키워드 플랫폼 엠디몽입니다. 오늘은 엠디몽의 핵심 기능인 AI 상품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I 상품명은 엠디몽의 핵심 기능 중 하나로 키워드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상품명을 작성해주는 편리한 기능입니다. 상품명을 만들기 위해서는 제품과 연관된 다양한 연관 키워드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과정이 필요했는데요. 엠디몽에서는 이러한 수집, 분석 과정을 AI 알고리즘을 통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상품명 자동 완성 기능은 판매자가 판매하고자 하는 상품의 키워드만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최적화된 상품명을 자동으로 추출해주는 편리한 기능입니다. 지금부터 AI 상품명 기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I 상품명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키워드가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검색창에 휴대용 선풍기라는 키워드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고 계신 바와 같이 상품명은 다양한 키워드들의 조합으로 만들어집니다. 자동 생성된 상품명 또한 다양한 키워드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자동 생성된 상품명에 대해 키워드의 위치를 변경하거나 제거 또는 추가할 수 있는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키워드 위치를 변경하려면 해당 키워드 앞부분에 있는 이동 아이콘을 클릭 후 드래그하여 원하는 위치로 이동합니다. 상품명에 포함하고 싶지 않는 키워드가 있다면 해당 키워드 우측에 X 버튼을 클릭하면 삭제가 가능합니다. 추가하고자 하는 키워드가 있다면 상품 키워드 직접 입력창에 원하는 키워드를 입력 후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완성된 상품명에 대한 조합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키워드 우측에 있는 화살표 모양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 단 조합 검색수의 합은 상품명에 포함된 두 개의 키워드 조합에 대한 검색량의 합으로 완성된 키워드에 대한 조합으로는 휴대용 선풍기, neckband 선풍기, 목에 거는 선풍기, 미니 neckband 등 다양한 이 단 조합의 결과를 가지며 이러한 다양한 이 단 조합의 결과의 키워드에 대한 검색수의 합을 나타냅니다. 소비자는 하나의 키워드만으로 상품을 검색하지 않으며 조합 검색수가 많을수록 다양한 검색 결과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평균 클릭수는 상품명 키워드 조합의 평균 클릭수를 말합니다. 평균 광고수는 해당 키워드의 평균 광고 집행 개수를 의미합니다. 평균 검색수는 해당 키워드들의 평균 검색수를 말합니다. 해당 상품명에 브랜드 키워드가 있을 경우 브랜드 의심 키워드로 표시됩니다.
작성된 상품명에 중복되는 키워드가 있을 경우 중복 키워드로 표시됩니다. 상품명 조합 결과는 제작된 상품명으로 조합된 키워드들에 대해 검색수 및 광고수를 보여줍니다. 검색수는 높으나 광고수가 적다면 해당 키워드로 광고를 진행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키워드 조합기는 조합 키워드의 상세 정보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이 단 키워드 조합으로 휴대용 선풍기의 조합으로 만들어진 키워드는 경쟁 강도가 높으면서 광고비 또한 높은 키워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금 경쟁 강도가 낮은 키워드의 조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풍기 무선의 조합으로 만들어진 키워드의 경우 월 육백팔십 건의 조회수와 세 건의 광고가 집행되고 있는데요. 피씨 광고 단가도 오백팔십 원으로 휴대용 선풍기 키워드보다는 광고 단가가 낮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키워드의 조합으로 선풍기, 미니 키워드에 대한 조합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해당 키워드는 월 삼백사십 건의 조회수를 가지고 있으며 광고 단가는 천칠십 원으로 위의 키워드 조합과 비교했을 때 광고를 진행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키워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단, 삼 단 키워드의 조합으로 키워드의 검색량과 광고 집행 현황, 광고 단가 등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키워드 조합에 따른 다양한 검색 결과는 오직 엠디몽에서만 서비스하고 있는 특별한 기능입니다. 연관 검색어는 해당 키워드로 검색되는 다양한 연관 검색어를 알려줍니다. 상품명 작성 시 추가하고 싶은 키워드가 있는 경우 해당 키워드를 클릭하면 상품명에 바로 추가가 가능합니다. 세부 내용이 표시되지 않는 키워드의 경우 조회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해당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천 검색어도 상품명에 사용하기 원하는 키워드가 있을 경우 해당 키워드를 클릭하면 상품명에 바로 추가가 가능합니다. 상세정보 지피티는 아직 서비스 개발 중인 기능으로 챗지피티 기술을 활용하여 상세 페이지 작성에 필요한 정보를 작성해주는 기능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생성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챗지피티가 해당 제품의 상품명을 인식하여 상세 페이지 작성 시 도움이 되는 내용을 알려줍니다. 해당 기능은 현재 최적화 작업을 진행 중에 있으며 조만간 완성도 있는 서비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엠디몽의 핵심 기능 중 하나인 에이아이 상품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키워드 입력만으로 편리하게 상품명을 제작할 수 있는 기능으로 온라인 셀러에게 꼭 필요한 기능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양한 키워드 조합에 대한 정보를 바로 확인할 수 있으며 조합 키워드에 대한 정보를 활용하여 광고 집행 등 다양한 부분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핵심 기능인 에이아이 태그 생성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